근데 이거는 뭐 브랜드의 영역이라 지금 하면 큰일 나요. 그러니까 고급화될 수밖에 없어. 앞으로 살아남는 시장은.
음. 대표님 그 오픈하신 지 두 달 정도 됐는데 저번 영상에서 매출 일억을 금방 찍으신다고 하셨어요.
음.
매출 일억 달성하셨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럼 금방 찍었지. 찍었어. <laughs> 근데 이제 홀이 사천이고 배달은 육천으로 어, 배달을 찍으려고 그랬는데 홀이 생각보다 올라오는 속도가 좀 빨라가지고 배달 야간 하는 거는 다음에 또 일억 찍는 걸 한번 보여주는 걸로 하고, 일단은 지금 탄토탄토라는 가게를 같이 운영하고 있고, 고급 양식 건대점 요거를 이제 배달 브랜드로 지금 두고 있는 하이브리드 가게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좀 느끼는 것도 있고, 요즘 뭐 와우 배달비 할인, 배민클럽 이런 변화 사항들이 있잖아.
네네.
요런 것도 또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아가지고 그 부분을 한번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예전에는 이제 이렇지 않았지만 라떼는도 아니고 이게 일, 이 년 사이에 배달 수수료가 진짜 너무 치솟으니까 지금 배민클럽하고 그 와우 무료 배달로 주문이 들어오면 배달을 혼밥으로 먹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 만 원 주문이 들어오면 손해가 나는 구조가 돼 있더라고. 그거를 한번 내가 체크를 해봤는데, 이게 일단 뭐 배달비 무료 할인이라고 하지만 이거는 점주 부담이잖아. 배민원이 이제 서울에는 부가세 포함해서 삼천육백 원, 그리고 이제 쿠팡이 한 삼천이백 원 정도로 받고 있어. 근데 이제 중개 이용료 그리고 결제 수수료까지 하면 두 개 플랫폼이 어느 정도 비슷해. 만 원짜리를 팔면 오천 원 정도 떼간다고 보면 되거든. 근데 얘네들이 지금 무료 배달을 생색을 내면서 하기 시작하면서 쿠팡에서는 일단 즉시 할인이라는 거를 걸기 시작했어. 즉시 할인이 되는 가게들만 거의 노출이 돼.
그것도 이제 점주 부담인 거예요.
아, 당연히 점주 부담이지. 근데 그거는 그렇게까지 기분이 나쁘진 않은 게 손님한테 주는 거잖아.
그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배민에서는 쿠팡하고 똑같이 안 하면 배민클럽을 달아주지 않겠다. 배민도 천 원 할인을 해야 돼. 그러니까 이제 만 원짜리를 팔면 육천 원씩이 지금 까였잖아.
음. 그 원가 치면은 아무것도 없겠네요.
원가 빼면 아무것도 없지. 근데 이제 광고비는 여기서 뺀 거야.
아.
일단 배민원의 가장 큰 변화가 유아이를 바꾸면서 챗지피티가 추천해주는 가게라는 항목들이 생기면서 광고비를 굉장히 많이 쓰게끔 지금 바꿨어. 평이 좋은 파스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실 평이 좋은 게 아니고 광고비를 쓰는 파스타 이거거든. 그런 거를 많이 곳곳에 배치해 놓으면서 지금 광고비가 나가게끔 이제 됐고, 쿠팡도 사실 십 퍼센트씩은 광고를 써야 되니까 뭐 만 원짜리 팔면 일, 이천 원씩 손해 나는 거야 그냥. 지금 그렇게 돼버렸어. 배민클럽이 되면서 이제 예전처럼 할인이라든지 손님한테 베푸는 게 지금 이제 우리의 미덕이 아니게 돼버렸고 그냥 당연시 돼버리게끔 된 이 시스템 시점에서 참 배달 시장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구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어.
아니 요즘 저가 음식으로 이제 한 만 원대, 만 오천 원대로 이제 음식이 주문 들어오면은 남는 게 거의 없어지잖아요.
음. 음.
요즘 같은 때에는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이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일단은 배민 쿠팡이 지금 가격을 많이 올린 거잖아. 그럼 배민 쿠팡 이외에 주문을 들어올 수 있는 방법들을 일단 연구를 해야겠지. 그걸로 들어오더라도 오만 원 이상 주문하는 사람들한테 가게에 전화로 주문할 경우에 다른 베네핏을 준다거나, 일단 그 부분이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전단지 홍보가 될 수 있겠고, 두 번째는 아까 만 원짜리 얘기하면서 적자가 난다 그랬잖아.
음,
주문 단가를 올려야지.
주문 단가를 올리려면, 근데 이거는 뭐 브랜드의 영역이라 그러니까 고급화될 수밖에 없어. 앞으로 살아남는 시장은 고급화돼서 가격이 올려진 브랜드들이 어, 비싸도 먹을 만한, 응당 그럴 가치가 있는, 가령 우리 고급 양식에서는 지금 스테이크라든지 이런 거 라인업을 조금씩 더 늘려나가려고 하고 있거든.
음, 비싸도 먹을 만한 그런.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고, 그리고 생각보다 포장은 아직도 네이버 포장이 좀 더 많다고 하는 게 있더라고.
음,
그래서 네이버 포장 같은 카테고리 영역을 활성화시키고, 그리고 당근마켓 광고가 생각보다 효과가 좋아. 그래서 당근마켓으로 이제 당근마켓 보고 주문했어요 라고 할 경우에는 뭐 빙봉을 드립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당근마켓 광고를 통해서 하는 것도 있고. 왜냐면 배민원 광고는 너무 뻔한데 너무 돈을 많이 받아가잖아 얘네들이. 내가 사월 달에 오백만 원 썼어. 근데 매출이 사천만 원 중반대였거든. 그러니까 이게 참 광고 효율로 따지면 별로 좋지는 않은 거지. 십 퍼센트 넘게 썼으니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아마 이런 가게들이 살아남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하이브리드 가게가 돼야겠지. 우리도 파주점 오픈했는데 파주점은 지금 괜찮거든. 이게 일단 간판이 있고 가게가 있다고 하는 게 주거지역에서 그거 자체로 일단 홍보가 돼. 어, 고급 양식 어디서 봤는데 아 거기 있던 거 여기 한번 시켜보자. 그리고 홀 온 사람들, 요즘은 파스타라고 해서 뭔가 거창하게 먹는 음식이 아닌 거야. 이제 뭐 술집에서도 팔고 이게 우리가 되게 친숙한 음식이 됐잖아. 그리고 배달로도 해장으로도 많이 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리고 요즘 혼밥에 대해서 개념이 없대. 지금은 혼밥이 그냥 어, 당연해진 느낌이잖아.
당연해진 느낌이네요.
그래서 그냥 동네에 그렇게 테이블 네 개짜리 여섯 개짜리를 내도 사람들 와가지고 그냥 빨리 혼밥 먹고 가고 그렇게 해서 포장해 가고 이런 경우들이 되게 많아. 그러니까 그 말인즉슨 뭐냐면 인테리어에 그렇게 빡 힘을 안 줘도 된다는 거지.
초기 비용이 확 줄어들 수가 있겠네요.
확 줄어들 수 있어. 그리고 요즘 불경기 불경기 하잖아. 진짜 망한 자리들 인테리어 어느 정도 깔끔하게 돼 있는데도 권리금 없는 자리들이 있어. 그런 자리들 자기가 발품 팔아서 잘 한 다음에 거기서 좋은 아이템을 얻어가지고 배달하고 같이 병행하는 게, 배달은 죽지는 않아. 왜냐면 수요가 있거든. 먹는 사람들이 항상 있잖아. 그러면 거기서 이제 어떻게 변형을 해나가는 게 최선인가에 대해서 나도 이제 배달 프랜차이즈 대표다 보니까 고민을 많이 하잖아. 지금은 하이브리드 하면서 그렇게 타 플랫폼들 여러 개를 같이 병행하는 게 가장 베스트의 방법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리고 실제로 망하는 가게들도 너무 많아서 아까 얘기했다시피 진짜 한 이천만 원에도 홀 테이블 네 개에서 여섯 개 놓고 배달 매장 할 수 있는 깔끔한 자리들이 굉장히 많아.
음.
그러니까 상권이 형성돼 있지 않은 지역을 추천하는 거지.
확실히 그래도 홀 매장이랑 이게 겸해서 하면은 조금 더 이득을 볼 수 있는 게 큰가요?
음. 그지. 일단 이제 재료순환이 잘 되면서 음식 맛이라든지 퀄리티가 계속 유지가 될 거고, 그리고 배달로도 홀을 홍보할 수 있잖아. 홀에 와서 드시면 무슨 혜택을 주겠다. 홀에서도 배달을 홍보할 수 있잖아.
아, 살짝 선순환이 되는.
어, 뭐 그렇지. 굉장히 선순환이 되는 구조지. 요즘 배달의 민족에서 우리가 제일 돈을 많이 쓰는 이유가 뭐야? 노출이잖아, 노출.
네.
노출을 하려고 그 힘을 막 쓰고 있는 거 아니야. 그 노출도가 확 높아지는 거지. 그래서 하이브리드 매장이 좋은 거지. 그리고 요즘은 배달 매장 차릴 돈으로도 그 가게를 오픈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 잘 찾아보면 아프리카 사장에다에도 매물들 많잖아. 잘 돌다 보면 괜찮은 매물들 많아. 물론 자기가 제일 잘 아는 지역에서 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
대표님 말씀하신 대응 방법을 한번 정리해 보면은 객단가를 살짝 올리는 게 중요하고, 네, 주문 단가를 올려야 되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케팅을 통해서
음. 주문 단가. 어, 그렇지. 어. 배달의 민족이나 쿠팡이 아닌 마케팅들, 뭐 네이버, 당근마켓, 내가 뿌리는 전단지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늘려야 되고.
그 외에 살짝 다른 쪽으로 이제 주문을 전환해야 된다.
그렇지, 그렇지. 왜냐면 그 광고비가 너무 비싸졌으니까. 옛날에는 그 광고를 권하지 않았거든. 왜냐면 배달의 민족 광고비 삼 퍼센트만 되면 옛날에는 뭐 괜찮다 싶었는데 지금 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시점이니까 다른 광고를 써도 된다.
음.
차라리 요즘은 그냥 옛날처럼 전단지 뿌리고 아파트에다가 그 벽보 붙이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는 거지.
네. 요즘 전단지 보고 시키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지?
네.
오히려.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하이브리드형 매장.
어, 그렇지.
좀 홀
포장도 되고 거기서도 먹을 수 있고 그런 매장들이 있어야 되겠지.
그런 걸로 조금 이제 수익을 조금 더 안정화시키는.
어, 그렇지. 업 시켜야 되는 거지. 그런 방법들을 쓸 수 있겠지. 배민 광고비가 너무 높아졌고 수수료가 높다 보니까 옛날에는 걔네들만 의지해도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이 있었거든. 근데 지금은 이제 없는 거야. 이제 더 이상 욕도 안 해. 그냥 욕을 할 거면 이제는 안 하는 게 진짜 낫게 돼버렸어. 어차피 이게 굳어져 버렸는데 뭐 어떡하니. 그래서 이제 다른 방법들을 이제 강구해보자 이거지. 근데 그 방법들이 손님한테 혜택을 주는 방식이 돼야 이게 장기적으로 선순환 구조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이 외에 이제 업종 선택도 조금 많이 갈릴 것 같아요.
맞아. 일 인 음식을 많이 먹는 데들은 아무래도 살아남기가 힘들어지겠지. 뭐 요즘 일 인용들이 그래서 많이 없을 거야. 많이 많이 망했지. 뭐 칠천 원짜리 국밥 팔아서는 진짜 지금 답이 안 나오는 실정이 돼버렸으니까 그렇게 될 것 같아. 배달 음식의 문화들도 계속 이제는 정식 식사를 배달로서 대체하는 문화들이 많아졌잖아. 요즘 누가 집에서 요리를 하니?
그죠?
심지어 집에서 요리를 하면 그게 특이해지는 세상에 와버린 거야. 그러다 보니까 뭐 그렇게 그렇게 가야지. 그거에 맞춰서 고급화 시켜서 갈 수밖에 없겠지. 마지막으로 뭐 해주고 싶은 말이, 배달 시장이 이제 정말 어려워지게 됐어. 되게 여러 가지도 많이 공부해야 되고, 그리고 예전처럼 지금 돈 천만 원 들어가지고 창업하려면 옛날에 공유주방도 추천해주고 이랬었거든. 지금 공유주방 가면 큰일 나요. 고정비가 너무 높아져가지고. 지금도 근데 아직 희망이 있는 게 사람들이 배달을 계속 찾고 있다는 거야. 여기서 또 정답이 있지 않을까. 그런 똑똑한 방법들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나도 이번 다음 영상으로는 이제 네이버 플레이스 광고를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배달 매장 기준으로 한번 해보려 그러거든. 화주점 같은 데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될 건데, 그런 데들을 이제 어떻게 플레이스 광고를 하며 어떻게 당근 광고를 걸어야 되는 거고, 이게 전단지는 어떤 방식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고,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볼게. 그리고 이제까지는 안 했던 방법인데 아파트에 전단지 붙이는 게 얼마만큼 효과가 있을까, 그것도 한번 해보는 게.
음.
왜냐면 너무 비싸 지금. 왜 배달의 민족 백만 원 광고 쓰는 거는 그냥 이제는 껌인데, 그러니까 어쨌든 배민 없이는 안 되지는 않는다는 것도 한번 보여줘야 되지 않겠어 그래도. 그래서 그 다른 방법들도 한번 우리가 해보는 걸로 다음번 가장 효과가 좋은 네이버 플레이스부터 바로 시작하자, 다음번에.